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등갈비를 이제 이렇게 손질을 다 하셔가지고요. 이제 물에다가 잠깐 담그세요. 피를 빼기 위해서. 청주입니다. 세 스푼 이렇게 물에다가 섞어주세요. 이거 등갈비는요, 다른 거 같지 않고 핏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래갖고 양념 준비할 동안 한 이십 분 정도 담가 놓으세요. 배 반, 사과 반, 양파 반 이렇게 이제 갈아 가지고 쓸 거예요. 갈을 때 물 한 컵 넣어주세요. 요 양념은 이제 곱게 갈아주세요. 이제 홍고추 두 개, 청양고추 세 개, 저희는 이제 이렇게 준비했어요. 이제 요거는 매운 거 싫어하시면 빼시고 좋아하시면 더 넣고 이제 그렇게 하세요. 대파도 한 대 정도 됩니다. 대파도 그냥 숭덩숭덩 크게 넣을 거예요. 찜에 들어갈 양념장을 해보겠습니다. 진간장 백오십입니다. 매실액 세 스푼, 맛술 세 스푼, 설탕입니다. 두 스푼, 물엿 두 스푼, 굴소스를 두 스푼 여기다 이제 섞어서 할 거예요. 이제 굴소스나 이런 거 없으시면 멸치액젓 같은 걸로 한 스푼 넣고 하셔도 돼요. 간마늘 세 스푼, 생강 간 거 한 스푼입니다. 생수입니다. 생수 한 컵을 섞으세요. 후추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아까 이거 이제 사과, 배 이런 거 갈은 거 다 섞어주세요. 이제 양념장을 이제 이렇게 해서 놓으세요. 등갈비는 이제 이렇게 담그셔가지고 핏물이 좀 이렇게 빠졌잖아요. 찬물에다가 깔끔하게 이제 헹구세요. 이제 등갈비를 여기다 이제 살짝 데칠 거예요. 이거 이제 삶을 때 생강 한쪽 넣으세요. 대파 이제 잎도 이렇게 삶을 때 넣으세요. 청주 두 스푼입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끓여주세요. 이제 이게 이렇게 끓잖아요. 그럼 한번 이렇게 뒤집으세요. 밑에 있는 걸로 이렇게.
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한 소끔 끓으면 물에다가 또 한번 헹구세요. 저희도 헹궈 오겠습니다. 이제 찬물에다가 이렇게 헹궈서 이제 웍에 담으세요. 양념장 만들어 놓은 거 이제 이렇게 다 부으세요. 이제 이게 아까 이제 물에도 담갔고 한번 이제 삶았고 그랬기 때문에 비-, 냄새 같은 거는 거의 이제 날아갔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덮고 중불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끓이세요. 저희 이제 중불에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졸였습니다. 참기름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세요. 고기를 먼저 이제 이렇게 끓이신 다음에 이제 부재료를 다 넣으세요. 이제 이렇게 넣으시고요. 중불에서 또 한 십 분 정도 은근히 졸이세요. 그렇게 졸여야 이제 이 고기가 조금 이제 윤이 나요. 중불에서 이제 이렇게 십 분 정도 더 졸였습니다. 합이 삼십 분 졸인 거예요. 중불에서. 아주 간도 잘 맞고 잘 됐습니다. 국물은 이제 요 정도 자박자박하게 있을 때 마무리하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